예, 어, 지금부터 대한항공 칼 팔오팔기 추정 동체 확인을, 확인 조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먼저 참석자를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칼, 대한항공 칼 팔오팔기 탑승 희생자 유족회 김오순 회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예, 또 희생자 유족회 신성국 고문님 함께 하셨습니다. 김선실 고문님 함께 하셨습니다. 예, 유인자 부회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예, 이난용 부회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연재원 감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이천 부평을 박선원 국회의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이어서 어, 박선원 의원님 모두 발언하시고 그다음 김오순 회장님과 신성국 고문님 예, 발언하시고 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박선원 의원님 모두 발언.
안녕하십니까. 국회 국방위원회 정보위원회 소속 국회의원 박선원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소위 칼기 폭파 사건이라는 것이 발생했었죠. 그때 탑승하셨던 분들이 공중에서 다 폭파돼서 비행기는 산산이 박살나고 유해도 못 찾고 북한의 만행에 의해서 우리 국민이 많이 돌아가셔서 많은 고통을 안고 계십니다. 그 유족회가 오늘 기자회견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북한 공작원이 투입돼서 칼 팔오팔기가 공중에 폭파된다고 믿고 있는데 그와 비슷한 비행기 동체가 미얀마 해역에서 지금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미얀마 해역에 있는 그 비행기에 만약에 그때 돌아가신 줄로 알았던 유족분들의 유해가 그 비행기 안에 갇혀 계신다고 하면 이분들을 나라가 구해서 회복시켜서 다시 모시고 오는 것이 국가의 일입니까? 아니면 확인도 하지 않고 방치하는 것이 대한민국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저희는 오늘 매우 중대한 인도주의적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위 김현희 사건으로 폭파되었다고 추정되어 왔던 칼 팔오팔기 추정, 지금은 추정입니다. 추정 동체가 미얀마 해역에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하니 그것을 확인해 주십사 하는 기자회견을 오늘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우리 대한민국이 왜 존재하는지를 재확인하고 또 다시는 이러한 일이 또 발생을 했을 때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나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다. 국가는 국민을 포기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점을 확인시키기 위해서라도 칼 팔오팔기 추정 동체를 확인하는 작업에 정부가 나서 주십사 하는 기자회견입니다. 회견문 우리 회장님 먼저.
예, 어, 이어서 칼 팔오팔기 탑승 희생자 유족회 김호순 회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이리로 오셔서.
안녕하세요. 대한항공 칼 팔오팔기 탑승 희생자 유족회 회장 김호순입니다. 우선 칼 팔오팔기 동체, 추정 동체 확인 조사를 실시하기 위해 이렇게 적극 나서주신 박선원 의원님과 정진욱 의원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현재 저희 유족들은 하루하루를 기다림과 안타까움으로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삼십팔 년이란 긴 세월 동안 한을 품은 채 돌아가신 분, 그토록 열심히 활동하셨지만 이제는 치매로 고생하시는 분, 걷기가 힘들어 이런 자리에조차 오시지 못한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유가족들은 긴 세월만큼이나 가슴 속에 절절한 아픔을 간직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미얀마 안다만 해역에서 칼 팔오팔기로 추정되는 동체를 발견하고도 육 년이 다 되도록 확인을 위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아 애타는 심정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제 유해라도 수습할 수 있다는 신랄 같은 희망을 가지게 되었는데 미얀마 군부의 쿠데타로 수색이 연기되어 이렇게 기다릴 수밖에 없는 현실이 너무 야속하게만 느껴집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국회 토론회에서 칼 팔오팔기 동체, 추정 동체 확인 조사를 위해 전문가들의 구체적인 실행 방안이 나왔습니다. 이제 유월 초에는 확인 조사를 위한 수색에 들어가야 합니다. 제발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하루빨리 수색단을 구성해서 미얀마 해역으로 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 정부가 적극 나서주기를 바랍니다. 부디 저희 유족들의 절박한 심정을 헤아리시고 추정 동체 확인 조사가 유월 중에 이루어져 칼 팔오팔기 탑승 희생자들의 유해가 하루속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애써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대한항공 칼 팔오팔기 탑승 희생자 유족회 신성국 고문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삼 년간 칼 팔오팔기 탑승 희생자 유족회와 함께 이 길을 걸어왔습니다. 정말 유족들의 그 아픔, 또 그 슬픔, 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종교 성직자로서 어, 정말 제 마음에 그 가슴에 담고 이십삼 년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에 저는 칼 팔오팔기 사고 지점에 좌표를 찾기 위해서 미얀마를 세 번 방문했습니다. 마지막 방문했을 때 우왕센이라는 선장을 만나서 사고 지점 좌표를 받아냈습니다. 우왕센은 삼십 년간 안다만 해역에서 어업 활동을 하는 베테랑 선장입니다. 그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고 지점에 가면 그물이 걸려서 모두 버렸다. 다른 어부들도 그 자리에서 똑같은 경험을 했다. 분명히 비행기가, 비행기 추락한 지점이 맞다라고 저에게 증언해 주었습니다. 거기에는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 대구 엠비씨가 그 지역, 지역에서 수색을 했을 때 수중 카메라에 나타난 그 영상을 보면은 어느 비행 물체가 그물에 켜켜이 쌓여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우엉센이라는 이 선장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과 똑같은 그런 모습으로 그 영상에 찍혀 있습니다.
또한 우홍센 선장은 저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한국 관리들이 천구백구십 년부터 우리 마을을 방문했다. 그리고 나를 만난 적이 있다. 그리고 사고 좌표를, 사고 지점 좌표를 다 전해주었다. 그러나 그들은 수색하지 않았다라고 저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한국 정부는 이 사고 지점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수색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정부는 수색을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일월 사일에 대구 엠비씨 특별취재팀이 이곳에서 바로 칼기 동체로 추정되는 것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삼십팔 년간 유족들이 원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동체를 찾아달라. 유해를 찾아달라. 그리고 우리에게 돌려달라. 문재인 정부 때 수색조사단을 파견하려고 모든 것이 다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미얀마 군부 쿠데타로 인해서 이것이 좌절되었습니다. 국민주권정부인 이재명 정부는 조속히 수색에 나서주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우리 국민이 아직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우리 국적기가 아직까지 그 이국 만리에 그대로 있습니다. 국가가 나서줘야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칼 팔오팔기 탑승 희생자 유족회 고문이신 신성국 신부님께서 중요한 증언을 해주셨습니다. 구십 년대 초반에 대한민국 관리들로 알려진 사람들이 현장에 와서 현장의 좌표까지를 미얀마 선장으로부터 받아갔다는 이런 내용입니다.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예, 이어서 칼 팔오팔기 추정 동체 확인 조사 촉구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칼 팔오팔기 추정 동체 확인 조사를 즉각 실시하고 삼십팔 년의 국가 침묵을 끝내 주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오늘 저희는 대한항공 칼 팔오팔기 탑승 희생자 유족회 분들과 함께 삼십팔 년 동안 멈춰있던 국가의 책임을 다시 묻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말레이시아 밀림 상공에서 폭파돼서 산산이 흩어졌다고 알려진 대한항공 칼 팔오팔기 사고로 백십오 명의 소중한 대한민국 국민 생명이 희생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십팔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고 현장과 기체에 대한 실질적인 수사와 확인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부터 대한항공 칼 팔오팔기가 말레이시아가 아닌 미얀마 안다만 해역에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거론되었고, 이제 엠비씨가 가서 촬영한 영상까지 존재합니다. 그러니 정부에서 책임지고 가서 확인을 하고 칼 팔오팔기라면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래서 수색하고 인양하고 유해를 다시 모셔야 되겠습니다. 칼 팔오팔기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고 과거사에 묻혀서도 안 될 일입니다. 이제 국가가 국민의 생명과 존엄을 끝까지 책임지는가, 그리고 진실 앞에 침묵하지 않고 밝혀내는가를 가늠하는 중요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최근 대통령님을 비롯해서 정부 고위 인사들이 칼 팔오팔기의 추정 동체 확인 조사 필요성을 인정하고 거론하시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간의 민간 조사를 통해서 사고기가 어디에 있는지 동영상으로 촬영까지 시도해 보았기 때문에 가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불가능한 탐사가 아니라 의지와 결단을 갖고 현장에 투입되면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정부의 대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으로 어렵다, 돈이 없다, 외교적 제약이 있다 해서 실행을 미뤄왔습니다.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예산 외교부 예비비로 언제든지 지출할 수 있다고 저에게 차관이 저희 의원실에 밝힌 바 있습니다. 재정 문제 없습니다. 기술적으로도 어렵지 않습니다. 외교적 문제도 해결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유가족의 절박한 요구를 받아들여야 할 때인 것입니다. 수십 년 동안 행정 편의주의 문턱에 멈춰서 우리 국민을 보호하지 못하고 외면하는 이러한 현실은 바로 잡혀져야 합니다. 이에 저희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국정의 최우선 가치로 삼겠다고 밝히신 이재명 대통령님의 철학에 적극 부응하면서 국가가 이 책임을 이제 이행해 주십사 간곡히 간절히 요청드립니다.
우리 유가족분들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미얀마 해역 수색 탐사 및 칼 팔오팔기 동체 확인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다음 달이죠. 이제라도 가야 합니다. 칼 팔오팔기 추정 동체 확인은 이제 다시 반복하건대 대한민국이 우리 국민을 지키려고 할 의사가 있는지를 확인할 중대한 역사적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다음을 정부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첫째, 정부는 부처 간 책임을 떠넘기는 건, 떠넘긴다든지 조사 시기를 지연하는 것을 즉각 중단하고 유가족이 요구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중 칼 팔오팔기 수색 탐사 및 기체 확인 조사를 국가 책임하에 조속하고 철저하게 시행해 주십시오. 두 번째, 이번 조사는 정치적 이해를 떠나 객관성, 과학성, 투명성을 원칙으로 하여 국내 전문기관과 독립적 전문가가 참여하는 구조로 추진해 주십시오. 셋째, 정부는 조사 전 과정에서 유가족과의 실질적인 협의와 정보 공개를 보장해 주시고 조사 결과를 국민 앞에 책임 있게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은 국민의 생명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나라여야 합니다. 진실 앞에서 침묵하지 않는 국가이기를 바랍니다. 칼 팔오팔기 희생자 백십오 명의 이름을 기억하면서 유가족의 삼십팔 년 기다림에 응답하는 것이야말로 국민의 인명을 중시하는 선진 대한민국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국회는 이 요구가 관철될 때까지 유가족과 함께 끝까지 투쟁하고 행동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중 조사 수색을 반드시 실행해 주시기를 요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삼일 국회의원 박선원, 정진욱, 대한항공 칼 팔오팔기 탑승 희생자 유족회. 예, 감사합니다. 아, 이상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